11대 경기도의회 의원들을 만나서 지금까지의 성과와 향후 활동 계획 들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의회 교육행정위 소속 심홍순 의원과 이야기 나눠보죠. 경기총국 연결하겠습니다. 심 의원님 나와 계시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과거 고양시의회 국민의힘 당대표를 비롯해서 국민의힘 지방의회 여성협의회 경기 북부대표 등을 역임하신 뒤 도의회 입성해서 책임감 있는 정치하고 계신데요. 자, 지금까지 교육행정위 활동 등 의정활동 소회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고양특례시 일산서구 일산 3동, 주엽 1동, 주엽 2동, 대화동 지역구 출신 심홍순 의원입니다. 지난 1년의 시간은 경기도민들께서 주신 소중한 기회 덕분이라 책임감을 느끼고 열심히 발로 뛰는 바쁜 시간이었습니다. 고양시 의원으로서 시민 속에서 시작한 정치가 이제는 고양시를 대표하여 경기도 의원으로서 경기도의 발전을 위해 일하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교육행정위원회 상임위원으로서 경기도 교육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경기도 교육행정에 관한 사항들을 심의, 의결하며 교육환경 개선, 교육시설 확충, 학생 복지 증진, 교권보호, 교육 혁신 등을 위해 활동 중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만큼 최근 뜨거운 이슈죠. 교권 침해에 대해서도 일찍이 목소리를 내셨습니다. 교권 보호를 위해서 앞으로 어떤 활동 계획하고 계신가요?
네, 염원하던 교권보호 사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것을 우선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 교권보호 사법에는 교사의 직위해제 처분에 대한 제한과 교육활동 침해 지원 등이 반영되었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는 작년 2022년 행정사무감사에서 교권 침해 실태를 지적하고 교권 보호를 위한 도교육청의 적극적인 노력을 촉구하였습니다. 국내 연구에 따르면 학부모에 의한 교권 침해가 가장 심각하다는 결과를 내놓았는데요. 결국 서이초 사건은 예견된 문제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경기도 교육청의 여론조사 결과에 교육활동 침해 학생의 분리교육 필요성에 대해 80.2%가 긍정하였으며 학생 인권조례 상벌점제 금지 조항의 보완 필요성에 대해서도 80.7%가 긍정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학생 분리교육과 학생 인권조례 보완을 위해 도교육청, 교육부 및 관계기관과 지속해서 소통하여 교권보호를 위한 제도를 개선해 나갈 생각입니다. 최근 발표된 국내 연구 결과에 따르면 교권보호에 대해서 학부모 및 학생들의 교권 침해 예방을 위한 교육 확대가 가장 필요하다고 응답했는데요. 이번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교권보호 사법을 바탕으로 교권보호와 관련된 조례들을 순차적으로 재개정해 나갈 계획에 있습니다.
특히 학부모 교육 조례 제정을 통해서 교사와 학생 그리고 학부모가 함께 행복한 교실을 위한 기반 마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교사와 학생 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교권만큼이나 학생들의 인권도 함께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관련된 조례도 대표 발의하셨죠? 좀 소개해 주십시오.
네, 교권만큼 학생 인권 역시 아주 중요합니다. 교권 보호와 학생 인권은 함께 조화를 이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학생 인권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우리 경기도 학생들이 안전하고 좋은 환경에서 수업을 받을 권리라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30년 이상 노후된 학교 시설의 안전관리를 중점적으로 강조했었습니다. 경기도 내 준공된 지 30년 이상 학교가 1,001개교로 전체 학교의 21%나 됩니다. 노후교육시설 중 일부는 내진 설비를 갖추지 못하고 있고 2021년까지 모든 학교는 석면 제거를 해야 하는데요. 아직 제거하지 못한 학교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안전관리가 취약해 교육시설에 대한 종합적인 대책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를 위해 저는 경기도교육청 교육시설 안전유지관리에 관한 조례 개정을 통해 노후교육시설의 안전관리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교육시설 안전유지관리 업무가 상위 법률과 지침을 준수하도록 하였고요. 안전관리 용어 혼선 등 교육부 고시에 맞게 개정하여 행정 업무에 혼란이 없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저는 교육시설의 안전관리에 관한 내실화를 기했고 교육청에 우리 아이들이 더 이상 낡은 학교에서 두려움에 떨지 않도록 노후화된 학교 건물에 대한 대책도 촉구하였습니다. 학교 건물의 노후 보수와 안전설비 점검은 곧 우리 아이들의 안전과 직결된 중요한 사항이라 생각합니다.
네, 의원님께서는 지난 9월에 있었던 2023 경기도교육청 추가 경정 예산안 심사에서 특성화 고등학교의 취업률 문제를 지적하셨는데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네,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9월 진행한 추경심사에서 특성화교의 취업률 문제를 지적하여 경기일보 일면에도 거제되었는데요. 우선 특성화 고등학교에 대해서 무엇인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란 공업, 농업, 관광, IT 등 특정 분야의 인재 양성과 취업을 위해 설립된 전문 직업인 교육기관을 말합니다. 이러한 특성화 고등학교는 전문 직업인 양성을 위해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일반 고등학교에 비해 더 많은 재정적 지원을 받습니다.
또 도교육청 자료에 따르면 2021년 기준 학생 1인당 평균 예산 지원액이 일반고는 약 530만 원인데 반해 특성화고는 약 1,160만 원으로 2배가 넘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특성화교의 취업률입니다. 지난해 2022년 취업률은 22.6%로 최근 4년간 평균 취업률이 30%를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부 학교의 특정 학과의 경우 취업률이 0%인 경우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에 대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특성화교의 취업률 증가를 위해 교육청에 지속해서 촉구할 계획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취업처 발굴을 위한 노력이고, 두 번째는 학생의 취업 역량 강화입니다. 이를 위해 도의원으로서 관계기관 간 네트워크 형성을 위해 노력할 것이며 특성화고가 설립 취지에 맞게 운영될 수 있도록 지속해서 감시 감독할 것입니다. 특성화고 학생들의 미래 경쟁력을 위해 다각도로 노력하겠습니다.